자, 님들, 제가 지금 오 강, 오 강을 님들 이 승 십오 패 중입니다. 이 승 십오 패 중이에요. 오랜만에 갑니다. 제발. 오랜만에 갑니다. 아, 이미 샀어요. 가야 돼요. 오랜만에 갑니다. 제발. 액션 없이 하니까 잘 붙는다고?
미즈카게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자, 미즈님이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그래요? 직돌로 가니까 잘 붙는다고?
범자원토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토니 형님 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곰마르쉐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간다! 복마라님이 또 스무 개 감사합니다. 간다! 아! 아, 아니, 잘 붙는다며, 직돌하면! 아, 아, 씨. 어떡하냐? 뭘 가야 되지? 아, 씨. 아니, 잘 붙는다며. 이 승 십육 패째. 아, 씨, 아, 씨. 아. 아, 야, 나정씨 못 가. 돈 없어. 아, 왕거리 되네. 검는 팔 가야겠다. 아, 급표 한 번 더 할까? 급표. 검팔 가자. 음악 바꾸고요. 내가 강화 이 노래로 많이 성공했어. 아, 씨. 마지막이다. 죽으러 갑니다. 잘 가라? 아, 맞네. 잘 가라. 갑자기 잘 가라. 나 듣고 싶다. 홍진영의 잘 가라. 그래, 잘 가라, 잘 가라.
잘 가라, 나를 잊어라.
잘 가라. 아, 나 씨, 돈 없어.
이까짓 거 사랑
돈 없어.
몇 번은 더 할 테니.
이 승 십육 패째입니다. 오 강. 존나 안 붙네, 진짜. 어떡하냐. 아, 진짜 안 붙는다. 아.
브이 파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야, 파도님이 또 백 개. 아, 왜 이렇게 쏘세요, 오늘.
난 싫어 간질간질 거리는 이별, 쯤쯤 흐르는 눈물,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.
아. 와! 붙어라! 간다!
짠 짠 짜잔 짠.
가자! 야, 잘 가라! 야!
나를 잊어라.
그래, 아. 아.
사랑 몇 번은 더
범자온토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잘 가라.
아.
돌아보지 말아라. 여기서 난 안녕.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.
아. 천구백만 원밖에 안 남았네. 아, 씨. 아, 나 왜 이렇게 안 붙냐, 저거.
스타그레이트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길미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. 아.
혹시나 하는 맘에 하는 거야.
일단 여기까지.
비래.